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7월 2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상서로운 하룻밤경 독송했더니 6시 25분 되었습니다. 우리가 제4장 분석에서 용어정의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중심에는 위방가수땅 분석경이라고 해서 아예 경 제목 자체가 용어 정의하는 경이요, 요런 경들이 있어서 불교 교리의 핵심되는 주제들을 부처님이 직접 정의한다. 왜냐? 부처님이 깨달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에게 법을 설하려니 인간들의 언어로 법을 설할 수밖에 없다. 그럴 때에 인간들의 언어가 다 인간들의 사유를 공유하는 거지만 공유하지 못하는 것 하나가 부처님이 깨달아 드러내는 이 깨달음의 경지, 또 그 깨달음의 경지로 이끄는 과정, 이런 부분은 인간들이 공유하는 언어로 설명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인간들의 언어 가운데 몇 가지 단어들에 대해서는 이 깨달음과 관련한 부처님의 의도, 부처님이 부여하는 의미를 가지고, 자, 나는 이런 단어는 이런 의미로 썼어 라고 직접 정의하는. 그래서 인간의 언어가 세상에서 쓰이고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 일부에 대해서는 인간들의 의미에 더해가지고 부처님이 이렇게 정의해주는 의도들이 있다. 네, 이런 부분을 분석경이란 이름으로 부처님 정의하고 있고, 이거 놓치고 그냥 세상의 언어로 세상의 의미만을 가지고 경을 읽으면 부처님의 깨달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세상 사람들의 관점으로 불교를 이해하게 되는 모순에 빠진다. 실제로 그런 모순을 우리가 불교 안에서 많이 보지요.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부처님이 정의하는 용어에 대해서는 부처님의 의미 그대로 써야 한다 라는 부분 우리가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분석경이란 이름 아니고도 어떤 주제를 설명하는 가운데 용어를 정의하는, 그래서 대표적으로 오온과 관련해서 세 개의 경을 공부했죠. 마찬가지로 분석경이라고 나오지는 않지만 이제 마지마니까야 14번째 품, 마지마니까야도 뭐 품별로 다 10개의 경이 들어있는데 이 14번째 품만 유독 12개의 경을 담고 있어요. 근데 이 품의 이름이 위방가 왁고 분석품입니다. 그러니까 분석경이 아니라 12개의 경을 모아서 한 품으로 했는데 그 품의 이름이 위방가 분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위방가 왁고 분석품이고 그 안에 있는 12개의 경을 통해서 어떤 주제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는, 네. 한 단어의 의미를 정의하는 것보다는 좀 더 넓은 의미로 접근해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보시 분석경 이러면은 보시라고 하는 하나의 개념을, 보시가 무엇다라고 하는 용어보다는 보시와 관련한 커다란 개념을 정의하는 이제 이런 운영이 되죠. 자, 그렇게 이제 분석품 가운데 첫 번째 경이 마지마니까야 131번 밧데까라따 수땅 해서 상서로운 하룻밤 경이죠. 자, 책에 보면 마지마니까야 제14 분석품 위방가 와코, 어떤 주제의 분석, 즉 주제에 대한 정의를 담고 있다. 이 경의 주제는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한 주제다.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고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과거는 버려졌고 미래는 얻지 못했다. 과거의 법을 거기서 거듭 통찰하라. 현명한 자는 흔들리지 않게 꾸준히 그것을 실천해야 한다. 라고 해서 과거와 미래 이쪽으로 끌려가지 말고 오직 현재, 지금 여기에 주목하라 라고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한 대응법을 알려주죠. 자, 그런가 하면 또 우리가 무아와 관련한 아주 중요한 주제 하나, 배우지 못한 범부의 아를 전제한 관찰과 성스러운 제자의 아를 전제하지 않은 관찰, 요 문구가 나타나면서 배우지 못한 범부가 아를 전제한 관찰을 하면 현재의 법에 끌려가서 통찰하지 못한다. 그러나 성스러운 제자가 아를 전제하지 않은 관찰을 할 때 현재의 법에 끌려가지 않아서 통찰한다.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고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오직 현재의 법을 지금 여기에 주목하라 라고 말하는데, 이 지금 여기 현재에 대해서 주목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법에 부딪혀오는 현재의 법들에 대해서 내가 끌려가 버리면 주목해서 바르게 보지 못한다.
현재의 법에 대해서 내가 끌려가지 않을 때에 당당히 서가지고 부딪혀오는 법들에 대해서 주목해가지고 통찰한다. 요런 주제를 말하고 있죠. 일단 이제 중심이 되는 게송이 있습니다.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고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과거는 버려졌고 미래는 얻지 못했다. 과거는 이미 가버렸어. 내가 아무리 그 과거에 대해서 계속 계속 생각해도 그 과거의 삶은 달라지지 않아요. 이미 가버렸어. 가버린 과거를 내가 고칠 수 없어. 그것에 내가 묶여가지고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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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봐야 지금 삶에 보탬되지 않는다. 그런가 하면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 내가 어떤 미래를 만들 것이냐 라고 하면 그 미래에 대한 눈은 같지만 행위는 지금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행위의 중심은 현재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눈은 미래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눈은 미래를 놓치지 않고 내가 어떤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나의 미래가 바뀌어가고 있는가. 요렇게 실천의 의미로 미래에 대응해야지, 실천은 안 하면서 나중에 내가 이렇게 되면 정말 좋겠지 라고 미래를 동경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어쨌든 행위의 중심은 현재에 있는 것이다. 미래에 대해서는 눈만 떼지 않으면 된다. 자, 이렇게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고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과거는 버려졌고 미래는 얻지 못했다. 오지 않았다. 내가 지금 동경하고 있다 해서 동경하는 미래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다. 현재의 법을 거기서 거듭 통찰하라. 현명한 자는 흔들리지 않게 꾸준히 그것을 실천해야 한다. 현재의 법. 네. 행위의 중심은 현재에 두어라. 다만 눈은 미래를 놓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현재의 법을 거기서 거듭 통찰하라. 현명한 자는 흔들리지 않게 꾸준히 현재의 법을 거듭 통찰하는 일을 실천해야 한다. 바로 오늘 노력해야 한다. 내일 죽을지 누가 알겠는가? 그 큰 죽음의 군대에게 동의하지 마라. 우리가 뒤에서 이제 죽음에 대한 사띠경들 또 계속 공부하겠지만 사실 내가 얼마나 살아있을 건지 누가 장담해요? 내가 내일 이 시간까지 이 몸과 함께하는 아무개란 이름으로 이 삶을 유지한다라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여러 가지 삶에서 마주치는, 특히 시와가경에서 말하는 갑작스러움이라는 것도 얼마나 많아요. 갑작스럽게 어떤 상황에 처해가지고 내일 이 시간까지 내가 살아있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명한 사람이라면 바로 오늘 지금 노력해야 한다. 내일 죽을지 누가 알겠는가? 그 큰 죽음의 군대에게 동의하지 말라. 이렇게 밤낮으로 게으르지 않게 노력하며 머무는 자, 참으로 그를 상서로운 하룻밤을 가진 자, 평화로운 성자라고 말한다. 밤낮으로 게으르지 않아. 내일 생각 없어. 오직 오늘 낮, 오늘 밤. 이 오늘이라는 지금 이 시점의 삶에서 내가 게으르지 않고 노력해. 현재의 법. 이런 사람, 오늘 하루 낮과 밤을 집중해서 오늘에 노력하는 이런 사람이 상서로운 하룻밤을 가진 자, 평화로운 성자라고 말한다. 자, 여기서 이제 상서로운 하룻밤이라는 게 밭대까랐다 해가지고 랐다가 밤이고 밭대까가 이제 뭐 행복, 뭐 좋은 이런 거래서 이제 상서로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상서로운 밤이야. 상서로운 하룻밤. 글쎄, 어찌 보면 인간으로 태어나서 한평생이라고 하는 게 무명에 덮인 깜깜한 밤을 살아가는 것과 같죠. 인간으로의 한평생을 깜깜한 밤, 무명에 덮여있는 깜깜한 밤의 삶. 그런데 그 깜깜한 밤으로 태어났지만 이제 부처님을 만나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깜깜한 밤에서 어둠을 걷어내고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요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중생이어서 무명이라고 하는 하룻밤을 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상서로운 하룻밤, 더 향상되는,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이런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런 삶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거를 이어 머물지 않고 미래를 동경하지 않는, 오직 현재의 법을 거듭 통찰하는, 이렇게 게으르지 않고 노력하며 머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인간이라고 하는 무명에 덮인 존재로 태어나서 한평생 깜깜한 밤, 살아내야 하지만 그 가운데 부처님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는 일을 통해서 어둠을 걷어내는, 무명이 버려지고 명이 생겨나는 이런 어둠을 극복하고 밝음으로 나아가는 밤 가운데에서 상서로운 하룻밤을 사는 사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어둠이 완전히 걷히면 평화로운 성자, 이렇게 되겠죠. 예, 상서로운 하룻밤이란 의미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그 경은 이제 어떻게 과거를 이어 머무느냐라고 하니 오온에 대한 주제로 설명하죠. 과거에 나는 이런 색수상행식을 가졌었다 라고 거기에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그거 좋은 건데. 우리가 이제 소망에 대해서 그저께 갈애를 구성하는 몸통이 탐과 소망이다. 그럴 때 탐이라는 것은 뭐 느낌에 대해서, 즐거운 느낌에 대해서 무명, 항상 한 거니까 좋은 거요. 요렇게 느낌에 대해서 왜곡된 앎이 탐이라면 그 왜곡된 앎을 몸통으로 하는 심, 마음이 바라는 성질을 가져가지고 기뻐하고 드러내고 묶여 머무는 행위를 통해서 소망을 만든다. 그러면 이 소망은 무엇냐? 바로 탐이 가지는 작용성이다. 갈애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탐이라고 하는 느낌에 대한 왜곡된 앎과 그 왜곡된 앎에 따르는 작용성으로의 소망, 왜곡된 앎과 그 작용성이 함께한 것을 갈애라고 하고, 그럴 때 이 갈애는 바로 소망이라는 탐의 작용성 때문에 붙잡는 성질을 갖는다. 알라요. 붙잡는 성질 때문에 갈애를 조건으로 집착이 있다. 이렇게 연결되는 과정이죠. 네, 어떻게 과거를 이어 머무느냐라고 할 때 과거에 나는 이런 색수상 행식을 가졌었다라고 거기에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그러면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라는 거 탐의 작용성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럼 탐은 뭐냐라고 하면 과거의 색수상행식 오온에 대해서 이 오온은 좋은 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탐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나에게 이런 색수상행식 오온이 있었어. 그런데 그 오온은 탐, 좋은 거예요. 그 좋은 거라는 오온에 대한 작용성을 일으킨다는 건 뭔가요? 좋은 거니까 계속해서 붙잡아야 되는 거지 뭐. 요런 그렇게 그 과거의 오온에 대해서 그건 참 좋은 거요. 그 좋은 것에 대한 작용성, 좋은 거니까 붙잡아야지 뭐. 내 거 해야지 뭐. 이게 나지 뭐. 이게 나의 자아지 뭐. 이렇게 붙잡는 그런 작용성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요게 과거를 이어 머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어떻게 과거를 이어 머물지 않는가? 과거에 나는 이런 색을 가졌었다 라고 거기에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키지 않는다. 딱 그 차이죠 뭐. 그러면 소망을 일으키지 않으려면 어떡하나요? 소망이라는 게 탐의 작용성이거든. 작용성이 해소되려면, 작용성을 일으키지 않는다. 작용성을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요? 탐 자체가 없어져야, 해소돼야죠 뭐. 탐을 해소한다라는 거 뭔가요? 이탐이죠. 사마타에 의해서, 그러니까 염오 이탐의 사마타에 의해서 심의해탈하는 거. 갈애가 생겨나지 않는 거. 애멸. 이런 관점이죠. 이렇게 과거의 오온들에 대해서 작용성으로의 소망을 일으키지 않는 것. 그러려면 사마타로 이탐하는 것. 그게 완성되려면 위빠사나에 의해서 번뇌가 부서짐으로써 탐이 생겨나게 만드는 무명이라고 하는 이 좋은 느낌이 항상 한 거잖아? 요런 왜곡된 앎을 해소하는, 예, 뭐 사마타 위빠사나 요런 관점이죠. 그런가 하면 어떻게 미래를 동경하는가 라고 할 때 미래에 나는 이런 색수상행식 오온을 가질 것이다 라고 거기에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미래에 요런 좋은 느낌이 미래에 계속 또 있겠지 뭐 라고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역시 느낌인데 이 느낌이 나에게 나중에 이런 좋은 일이, 이런 행복이, 이렇게 미래의 느낌을 말하는 거죠. 미래의 이런 느낌을 그러니까 미래의 색수상행식 오온을 대상으로 하는 삶에서 생겨나는 느낌, 그 느낌에 대해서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킨다.
라는 거고, 동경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소망을 계속해서 일으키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어떻게 현재의 법들에 끌려가느냐. 과거 미래로 내가 끌려가지 않았다면 이제 현재를 통찰해야 하는데, 과거 미래로 가지 않았다 해도 여러분 우리 앉아서 수행할 때 어때요? 수행하면서 그냥 무언가로 내 마음이 끌려가 버리는 요런 게 많죠. 과거 미래가 아니라도 지금 현재의 상황을 놓고도 끌려가 버리는 요거 어떻게 끌려가지 않을 것이냐 라고 하는 방법을 색수상행식 오온을 아로부터 관찰하지 않는다. 아로부터 오온을 관찰하면 현재의 법들에 끌려가고, 아로부터 관찰하지 않을 때 현재의 법들에 끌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있죠. 과거와 미래로 끌려가지 마라. 그리고 현재에서도 현재의 법들에 끌려가지 마라. 오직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현재의 법. 호흡 이러면 호흡이 주는 그 느낌, 들어오는 느낌이 있고 나가는 느낌이 있고, 오직 여기에 내가 집중해서 통찰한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예, 이렇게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하는 것을 상서로운 하룻밤 경에서 말하고 있고요. 자, 초기 불교 101법문 살펴보겠습니다. 상서로운 하룻밤 경, 과거, 미래, 현재여서 마찌마 니까야 131번 상서로운 하룻밤경은 마찌마 니까야 제14 분석품에 속한 경입니다. 분석품은 어떤 주제의 분석, 즉 주제에 대한 정의인데 12개의 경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12개의 경 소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131번부터 134번까지, 그러니까 상서로운 하룻밤경, 아난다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마하까짜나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로마사 깡기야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요 네 개는 모두 과거, 미래, 현재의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다른 상황과 연결해가지고 제시하고 있죠. 12개의 경 중에 4개의 경이 과거, 미래, 현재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 주제를 말하고 있다. 그만큼 비중이 크다라는 거고요. 과거, 미래, 현재를 설하는 다른 표현 있어요. 우리 얼마 전에 보았던 상켜버림경 등에서 과거의 색에 대해 갈망하지 않고 미래의 색을 기뻐하지 않고 현재의 색을 염오하고 이탐하고 소멸하기 위해 실천한다. 자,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과거를 갈망하지 말라, 갈망하지 않는다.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라는 거, 미래를 기뻐하지 않는다. 그리고 현재의 법을 통찰하라, 거듭 통찰하라 하는 거를 염오, 이탐, 소멸하기 위해 실천한다. 요렇게 대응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표를 만들어 가지고 삼켜버림 경과 상서로운 하룻밤 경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 또 이 경의 큰 주제 하나는 배우지 못한 범부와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의 용례죠. 배우지 못한 범부의 아를 전제한 관찰에서는 현재의 법에 대해 끌려간다, 통찰하지 못한다. 그러나 성스러운 제자의 아를 전제하지 않은 관찰은 현재의 법에 대해 끌려가지 않는다, 통찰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마지마니까야 관통법회에서도 이 경을 공부했죠. 보면 상서로운 하룻밤이라는 이름의 설법 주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과거, 미래, 현재에 관한 대응 방법으로 소망, 과거, 미래와 아로부터의 관찰, 현재를 말하는데 모두 기뻐하고 드러내고 묶여 머뭄의 여부를 뒤따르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드러내고 묶여 머뭄으로써 소망이 생겨남으로써 고로 전개되는 자라남의 과정과 기뻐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묶여 머물지 않음으로써 소망이 생겨나지 않아 고멸로 전개되는 줄어듦의 과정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같은 주제의 경이 배경을 달리하면서 4개가 이어지는데 함께 설명하였습니다. 네, 상서로운 하룻밤경 아난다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마하까짜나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로마사 깡기야의 상서로운 하룻밤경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이제 그렇게 보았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또 마지마니까야 품별 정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요 품별 정리에서 일단 요 부분도 좀 정리를 간략히 했는데 뭐 그 부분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방가 와코 분석품에서 131번부터 134번까지 4개의 경, 과거, 미래, 현재에 대한 대응 방법이고, 네, 방금 읽은 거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고, 과거를 이어 머물지 말고 미래를 동경하지 말라. 과거는 버려졌고 미래는 얻지 못했다. 현재의 법을 거기서 거듭 통찰하라. 현명한 자는 흔들리지 않게 꾸준히 그것을 실천해야 한다. 바로 오늘 노력해야 한다. 내일 죽을지 누가 알겠는가. 그 큰 죽음의 군대에게 동의하지 말라. 이렇게 밤낮으로 게으르지 않게 노력하며 머무는 자, 참으로 그를 상서로운 하룻밤을 가진 자, 평화로운 성자라고 말한다. 그 다음에 과거, 미래, 현재를 설하는 다른 표현. 상서로운 하룻밤을 위한 개요와 분석은 부처님께서 33천의 신들을 위해서도 설한 가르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음. 요게 이제 네 번째 경에서 나오고요. 정리를 하고 보니까 똑같은 정리였네요. 자, 요렇게 오늘 아침 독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상유타 니까야를 경 하나를 공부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은 이제 조금 이따 준비해가지고 서울을 다녀와야 해요. 그래서 서울 가는 준비를 좀 하려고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상유타 니까야를 공부하고 정리하는 일은 너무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상유타 니까야 공부를 좀 쉬고 아침 공부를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제가 조금 일찍 준비를 좀 서둘러 가지고 서울을 다녀오는 것으로 그렇게 좀 진행을 하려 합니다.